안녕하세요, Motorian 박기돈입니다. 네, 이곳은 제주입니다. 와, 으, 제주 바다. <laughs> 와, 이 호텔이 그 엠버 퓨어힐이라고요. 처음 보는 호텔이에요. 제주시에서 가까운 약간 산 쪽으로 올라온 데 있는 호텔인데, 와, 호텔이 진짜 멋진데 이 멋진 호텔과 정말 어울리는 드림 카들이 지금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이바흐도 있죠. 와, 그리고 에스 육십삼, 이 육십삼 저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들도 있고요. 에이엠지 지티도 지난번에 서킷에서 시승했던 AMG 지티 모델들, 그리고 지티 오십오, 지티 오십오가 있고 에스엘도 있습니다. 에스엘, 오, 와, 에스엘은, 에스엘은 확실히 색깔이 노란색이 예쁘네. <laughs> 그죠? 확실히 노란색 에스엘이 진짜 예쁘네요. 와, 그리고 이쪽에 이제 드림 카에서 빠질 수 없는 G바겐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지 육십삼이고요. 요거는 지 육십삼의 오프로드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인데 오늘 제가 이 차들 다 타보겠습니다. 그러고 싶었는데 다 탈 수는 없고 시간상 일단 오늘은 이 차만 먼저 한 대 타보고 내일 기회가 되면 또 다른 차도 타볼 건데, 요거 어, 오프로드 패키지가 적용된 AMG G 육십삼 모델입니다. 오프로드 패키지는 보시는 것처럼 위에 roof rack이랑 또 루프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사다리도 설치되어 있고 여기 견인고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흙받이 이것도 처음 보는 건데 이것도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은 이십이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게 오프로드 패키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긁히는 거 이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skid plate도 은색 실버가 아닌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도 블랙으로 강조를 해가지고 오렌지색의 무광 컬러, 와, 컬러 엄청 예쁘죠. 자, 일단 어, 시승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저 에스엘 타고 싶은데, 와, 에이엠지 지티도, 지티도 진짜 예쁘긴 하구나. 아, 그래도, 그래도 벤츠 중에 드림 카는 G, G바겐이죠. 그죠? 예, G바겐이 멋있어. 예. 네, 본격적으로 주행하기 전에 광고 먼저 하나 드리고 가겠습니다. 그 우파 푸른 하늘 우파티비 있죠. 거기 우파님이 직접 운영하는 신차 구입 프로그램이 있어요. 차맵이라고 해가지고 우파님이 직접 차들을 몇 개 선정해가지고 특판 형태로 제공하는 경우에는 오, 가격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신차 리스나 아니면 장기 렌트 하시려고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가서 한번 견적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우파님이 하는 거 맞습니다.
저희는 광고비를 받지 않고 차라리 그 광고비만큼을 차값에 빼주세요. 박리다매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얼마냐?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입니다. 육십육만 육천구십 원.
그래서 자신 있게 비교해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삼만 원 더 싸요? 비교해보세요.
보셨죠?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우파님이랑 사실 개인적으로 좀 친분도 있기도 하고, 제가 봤을 때도 나름 프로그램이 괜찮은 것 같아서 광고 드리고 있는데, 견적 받아보시고 다른 데보다 비싸다 그러면 뭐 안 하시면 되니까 어, 많은 분들 가서 한번 견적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신형 G바겐입니다. AMG G 육십삼인데요. 지난번에 G 오백팔십 with EQ 테크놀로지를 잠깐 시승을 했었었죠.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된 어, 그런 신형 G바겐을 베이스로 해서, 그 차는 이제 전기차였었고요. 전기차다 보니까 네 바퀴에 전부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는, 와, 어떻게 보면 정말 멋지죠. 그래서 어, 나름 전기차의 그런 장점들을 제대로 갖고 있으면서도 또 G바겐의 아이덴티티가 잘 살아 있어 가지고, 와, 그거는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워낙 전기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G바겐도 좋아하죠, 전기차도 좋아하죠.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G바겐 중에서 고른다면 저는 확실히 전기차를 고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또 전통적으로 G바겐은 이 AMG G 육십삼이 국내에서 엄청나게 인기가 많잖아요. 아, 이거 일단 첫 번째는 디자인 때문에 G바겐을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근데 G 육십삼은 성능도 좋고 사운드도 막 와, 장난 아니죠. 그런데다가 사실 이게 G바겐이 지난번에 이제 풀 체인지가 되면서 어, 차가 진짜 탈만해졌어요. <laughs> 제가 계속 어디 여기저기서 계속 탈만해졌습니다 라는 말씀을 자주 드리게 되는데, 그 풀 체인지 되기 전 G바겐은 와, 승차감도 진짜 딱딱하고 운전하기 진짜 막 거칠어 가지고 진짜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와, 그 차는 흔히 말하는 이제 가오로 타는 차 그런 개념 아니면 평상시에 타기 어렵다 이런 생각을 할 정도였는데, 풀 체인지가 되면서 승차감도 많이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운전하기도 굉장히 편해져 가지고 이제는 정말 탈만해졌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조금씩 개선들이 됐습니다. 어, 외관에서는 범퍼 앞부분에 디자인이 형상이 조금 바뀌는 그런 정도로 외관에서는 큰 차이는 없고요. 어, 지난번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A pillar 이쪽에 또 흡음재 같은 것들을 많이 넣어 가지고 어, 소음을 좀 충분히 차단을 했다. 근데 이게 G바겐이 기본적으로 워낙 각이 많이 져 있잖아요. 근데 오늘 시승하는 장소가 이 바람 많은 삼다도 제주도에 와서 지금 시승을 하다 보니까 바람 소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그런데다가 지금 이 차는 그 오프로드 패키지까지 적용을 해서 지금 위에다가 그 roof rack에다가 그 뭐죠, 하여튼 루프도 지금 장착을 해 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속도가 조금만 나더라도 위에 바람 소리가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그렇긴 하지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어쨌거나 바람 소리도 좀 많이 그 적게 나올 수 있도록 흡음재도 많이 넣고 그런 부분들을 개선을 했더라. 그리고 인테리어에서는 이제 그 터치 스크린이 적용된 부분, 이런 부분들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바뀐 부분이고요. 지난번에 사실 지 육십삼은 잠깐 어, 옆자리에 타보고, 그 다음에 디젤 잠깐 타보고, 그리고 이제 전기차를 어, 그때 오프로드 코스에서 그리고 또 일반 도로에서 전기차를 한 번씩 탔었는데, 지 육십삼 같은 경우에 제가 제원을 확인을 해보니까 어, 약간 powertrain에서도 업그레이드가 살짝 됐습니다. 제로백이 기존에 사 점 오 초에서 이번에 사 점 사 초로 영 점 일 초가 줄어들었더라고요.
일 킬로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그래서 아시는 것처럼 여기는 이제 브이팔 사 점 영 트윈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는데 최고 출력이 오백팔십오 마력 똑같거든요. 근데 보니까 그 최고 출력이 나오는 회전대가 약간 내려갔어요. 그래서 기존에는 육천 알피엠에서 오백팔십오 마력이 나왔는데 지금은 오천오백 알피엠에서 이미 오백팔십오 마력이 나오거든요.
오백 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분명히 아무래도 가속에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설정이라고 봐야겠죠. 최대 토크가 영 점 일 킬로그램 미터가 올라갔어요. <laughs> 그래서 기존에 팔십육 점 육이었는데 지금 팔십육 점 칠로 살짝 올라갔습니다. 토크 살짝 올라가고 회전수 조정을 해가지고 어, 출력이 조금 더 낮은 회전수에서 나오고, 그런데다가 이번에는 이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도 적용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복합이 돼 가지고 제로백이 영 점 일 초가 빨라졌더라. 사실 이 정도 무거운 차에 이미 제로백이 사 점 오 초 수준인데 여기서 출력을 획기적으로 막 한 삼십 마력, 오십 마력 이렇게 높이지 않은 상태에서 영 점 일 초 줄이기는 사실 쉽진 않거든요.
삼백 미터 전방 단속 차고 구간입니다.
예. 근데도 어, 마일드 하이브리드랑 또 엔진 튜닝을 살짝 해가지고 제로백 영 점 일 초를 줄였다는 점에서 저는 뭐 상당히 잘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킬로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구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근데 이게 사 점 오 초에서 사 점 사 초 이 정도면 이게 차이가 느껴질까요? <laughs> 이게 급가속을 해보면 사실 그 영 점 일 초 차이를 몸으로 느끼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오백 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칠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예. 그래서 기존에 이미 그 지 육십삼 자체가 가속력도 워낙 좋고 또 승차감도 기존보다는 많이 좋아져 가지고 진짜 지금 신, 신형 지 육십삼, 뭐 굳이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지 육십삼은 국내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타셨죠. 이건 뭐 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집집마다 그냥 당연히 그냥 필수템으로 하나씩 장만하는 그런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고 계시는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살짝 업그레이드가 됐더라. 와, 소리 봐봐. 와, 이 소리 진짜 바람 소리 장난 아니야. 이게 루프탑을 올리니까 오, 이거는 진짜 장난 아니네요. 예.
그래서 이게 특별히 오프로드에 가서 막 루프탑에 뭐 많은 장비들을 싣거나 아니면 진짜 탐험을 떠나시거나 캠핑을, 이 차를 가지고 캠핑을 즐기겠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렇게 장치를 하시겠지만, 그랬을 경우에는 이 차의 가속력을 마음껏 즐기기에는 바람 소리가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뭐 깔끔하게 타고 다니시는 게 사실 훨씬 멋지긴 하죠. 그리고 이 차는 도심에서도 꽤 많이들 타시잖아요. 출퇴근 용도로도 많이들 타시고 하시니까 어, 깔끔하면 아무래도 바람 소리가 조금은 더 도움이 되겠죠. 제가 잠깐 뒷좌석에 탔었는데 지금 운전석에서는 대체로 승차감이 많이 좋거든요. 이전 대비해서는 진짜 월등히 더 좋아졌죠. 근데 이제 뒷좌석에 타보니까 그래도 승차감이 역시 단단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단단하긴 해요. G바겐이 뭐 어디 안 가죠. 예, 그래서 단 살짝 여전히 단단하긴 한데 많이 좋아졌더라. 그래서 제가 뒷좌석에 타고 고민을 한번 해봤어요. 이거를 어떻게 비유를 하면 이해를 하실까. 그래서 갑자기 타이, 마이크 타이슨이 <laughs> 생각이 났는데요. <laughs> 기존의 G바겐, 그러니까 풀 체인지 되기 전 이전 세대 G바겐의 승차감이 어떤 느낌이냐면 타이슨의 그 핵주먹을 그냥 맨손 맨주먹으로 그냥 두들겨 맞는 그런 느낌이었다면, <laughs> 제가 다 맞아본 적이 없으니까 알 수가 없지만 뭐 맞았으면 벌써 뻗었겠죠. 그런데 어쨌거나 좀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번 신형 G바겐은 그 타이슨의 핵주먹에다가 그 일반 글러브 말고 좀 엄청 두툼한 글러브를 끼워 가지고 어, 때리는 그런 느낌. 그래서 이게 분명히 글러브를 끼워 가지고 충격을 꽤 많이 어, 흡수를 해 주긴 하거든요. 근데 예, 그 주먹이 타이슨이라는 거지. 하여튼 그 정도로 여전히 단단함은 갖고 있는데 그래도 많이 부드러워졌다. 뭐 그런 느낌, 느낌적으로 그렇게 조금 이해하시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매번 그 G클래스 시승 자체가 이 G바겐은 막 정말 험한 오프로드에 들어가서 막 탈출해 돌파해내고 막 이런 거에 대한 로망이 또 있거든요. 근데 사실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쉽게 체험하기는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어서 뭐 이번에도 어 제주도까지 내려와서 해안도로에서 바다를 바라보면서 그냥 부드럽게 주행하는 그런 느낌의 그런 컨셉의 시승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뭐 로망이죠. 예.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G바겐은 그 자체가 사실 드림 카이기 때문에 그 드림 카를 제주도에 갖고 와서 제주도에서 이렇게 해안도로도 주행하고 또 산길 올라가면서도 주행하고 그러면 이거는 뭐 승차감이 어떻다, 막 가속력의 응답성에 막 핸들링에 막 그런 걸 따질 필요조차도 없는 뭐 그런 모델이라고 봐야 되겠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G바겐은 당연히 그 body on frame 구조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긴 한데 이게 워낙 body on frame을 오랫동안 계속 잘 만들면서 개선을 해왔잖아요. 그러면서 이번에 풀 체인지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 body on frame 특유의 그 프레임하고 위에 상단 바디가 이렇게 따로 노는 듯한 그런 느낌은 거의 없어요. 이게 엄청 단단해. 그리고 그 컴포트 모드에서는 약간은 이렇게 출렁하는 느낌도 조금 있긴 하지만 그게 body on frame 특유의 프레임하고 바디가 따로 노는 그런 헐거운 느낌은 사실 거의 없이 정말 단단하게 잘 고정이 되어 있는 느낌이어서 이 차가 주는 안심감, 차가 튼튼할 거라는 그런 안심감, 이런 부분들, 또 뭐 정말 험한 곳에 가더라도 돌파해 낼 거라는 이런 안심감은 분명히 있지만 어딘가 불편한 그런 느낌들은 어 거의 없다는 거, 그 점은 뭐 굉장히 큰 장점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차는 이렇게 속도가 낮은 상태에서 이렇게 주행을 해보면 뒤에서 둥둥둥둥둥둥 하는 그 에이엠지 특유의 배기 사운드랑 엔진 사운드랑 결합이 돼 가지고 와, 느낌이 진짜 좋아요. 그럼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로 바꾸면 오, 기본적으로 뭐 사운드도 더 커지고 그리고 승차감도 조금 더 단단해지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약간은 출렁출렁하는 느낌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훨씬 더 깔끔하게 주행이 가능해요. 다만 승차감이 조금 더 딱딱해진다는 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 승차감은 딱딱해지지 않으면서 그 약간 출렁하는 그 느낌만 잡아주는 그런 정도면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그래도 만약에 조금 감각적인 주행을 원하신다면 기본 스포츠 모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되면 이제 뭐 많이 많이 단단해지는 거겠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지난번에 G바겐 전기차 가지고 산길에서도 주행해 봤을 때, 물론 이제 그 차 같은 경우는 전기 모터가 네 개다 보니까 워낙 워낙 특별하긴 하죠. 그래서 산길에서 그 무거운 차임에도 불구하고 나름 재밌게 탈 수 있었는데, 이 에이엠지 G 육십삼도 지금 스포츠 모드나 스포츠 플러스가 되면 서킷에서 타도 나름 재밌게 탈 만큼 정말 다이나믹해집니다. 그리고 에이엠지답게 이쪽에 있는 이 조절 장치를 통해 가지고는 Dynamic Select, Dynamic, 어, 어드밴스드, 프로 이렇게 차체 제어 장치들을 세팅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서스펜션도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따로 이렇게 따로 별개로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있지만 이쪽에 있는 조절 장치들을 통해서 따로 별개로 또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자, 그러면 스포츠 모드로 조금 더 즐기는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지금 여기 보시면 계기 가운데에 이거 지금 디퍼런셜 잠그는 버튼 이렇게 세 개가 딱 붙어 있잖아요. 이게 이게 정말 G바겐의 상징이거든요. 뭐 모든 것들이 다 G바겐을 나타내는 상징성을 갖고 있지만 이거야말로 정말 정말 제대로 된 G바겐의 상징이라고 생각하는데, 일 번을 누르면 앞뒤 구동력 그 디퍼런셜을 잠그는 거고, 이 번을 누르면 뒤쪽 좌우 디퍼런셜을 잠그는 거, 삼 번을 누르게 되면 앞쪽 좌우 디퍼런셜까지 잠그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네 바퀴가 똑같은 속도로 주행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어디 진흙이나 이런 데 들어갔을 때 어, 세 개 바퀴가 미끄러지더라도 한쪽 바퀴가 미끄러지지 않는다. 그러면 그 바퀴의 구동력 가지고 탈출이 가능해지는 것이기도 하고, 네 바퀴가 다 막 미끄러진다고 하더라도 이게 똑같은 속도로 구동력을 뽑아내게 되면 그러면 확실히 이 접지력 자체가 많이 높아지겠죠. 그렇게 해서 험로 탈출할 때 정말 탁월한 기능을 발휘를 하게 되는데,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어, 앞쪽 조향력 자체가 좀 많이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앞쪽 바퀴가 똑같이 고정, 속 좌우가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을 많이 꺾으려고 하면 속도차 때문에 이렇게 딱딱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극강의 오프로드 탈출이 필요할 때 그런 쓰는 장치인데, 이게 있다는 것만으로 그냥 G바겐에 대한 느낌 자체가 너무 좋은 거죠. 야, 와, 여기 진짜 멋있네. 이런 데는 그냥 잠깐 내려가서 막, 막 모래사장도 좀 다니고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뭐 경치를 감상하는 정도로 어, 충분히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잘 어울리는, 와, G바겐이랑 제주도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구나, 오늘 새삼 느끼는 그런 시승이 될 것 같아요. 음. 간단하게 급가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하나, 둘, 셋, 우. <laughs> 백. 이게 덩치가 엄청 거대하고 이게 생긴 게 진짜 막 우락부락하고 완전 터프하게 생겼잖아요. 근데도 힘은 진짜 강력하고 좋네요. 영 점 일 초 빨라진 거 확실하네. <laughs> 와, 이제 노면이 이렇게 고른 노면이 아니다 보니까 차가 막 들썩들썩 막 장난이 아닌데, 그러니까 이 차는 정말 정말 터프한 오프로드 이미지. 근데 그 이미지가 정말 너무 세련됐잖아요. 거기다가 정말 강력한 파워에 또 정말 멋진 배기 사운드까지 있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드림 카로 생각하는, 하, 이건 이제 드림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현실은 만약에 이 차를 현실에서 매일매일 탄다 그러면 그나마 말씀드렸듯이 일열에서는 좀 많이 탈만해져 가지고 매일매일 출퇴근 용기를 내볼 만 합니다. 근데 이제 가족들이 뒤에 탄다든가 했을 때는 아무래도 좀 무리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차는 확실히 좀 이 차가 어울리는 그런 특별한 상황, 또 그런 컨셉이 명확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이제 뭐 말 그대로 iconic이죠. 예, G바겐은 그런 차니까 멋집니다. 네, 오늘 시승한 모델은 AMG G 육십삼, 그 중에서도 지금 컬러도 굉장히 독특하잖아요. 요거 마누팍투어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마누팍투어라고 써놨죠. 그래서 약간 스페셜 에디션 그런 형태로 특별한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고요. 말씀드렸듯이 위에 이제 오프로드 패키지도 적용되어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주도에 와서 어, 메르세데스 AMG G 육십삼, 그 중에서 마누팍투어의 오프로드 패키지까지 장착된 차량을 시승을 했는데요. 말씀드렸듯이 이 차는 뭐 스타일이 뭐 그냥 스타일로 그냥 모든 걸 다 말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인데다가 퍼포먼스도 좋고, 근데 제주도에 오니까 이 차가 제주도 해안도로를 달리는 그 모습, 그림이 느껴지시죠? 상상이 되시잖아요. 그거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천백 도로에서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막 안개 끼어 있는 한라산 올라가는 이 느낌도 진짜 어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G바겐은 정말 다 가졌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예, 이열 승차감만 조금 <laughs> 감안을 하시면 아, 정말 남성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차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와, 와, 이렇게 달려주면 이거 느낌 얼마나 좋아요. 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앞모습 디자인 살짝 바뀌었고, 실내 살짝, 아, 이거 스티어링 휠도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바뀐 겁니다. 잠자리 스티어링 휠로 이것도 바뀌었고, 조금씩 사양들이 업그레이드가 됐고, powertrain도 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에 또 엔진도 약간 튜닝을 해가지고 조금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성능도 제로백 사 점 오 초에서 사 점 일 초로, 사 점 사 초로 영 점 일 초 줄어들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사실 뭐 G바겐은 뭐 그 자체로 워낙 뭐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그 정도만 하더라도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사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관심을 많이 끌었던 건 그 with EQ 테크놀로지죠. G바겐에 드디어 전기차가 들어왔다는 거, 그게 사실 많은 관심들을 끌었는데, 어, 아마 with EQ 테크놀로지도 육십삼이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육십삼이 나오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뭐 with EQ Technology 그 자체로도 워낙 뭐 매력이 있긴 했습니다만 G 육십삼의 with EQ 테크놀로지가 나오면 어떤 느낌일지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또 전통적으로 이 에이엠지 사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건 뭐 마약 같은 소리여 가지고요. 어, G 육십삼 뭐 굳이 설명이 필요 없는 그런 매력 덩어리라는 걸 제주도에 와서 한 번 더 어, 확인을 했습니다. 저는 육지 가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안개 속으로 사라지고 있어. <laughs>